어떡하지? 우리 그냥 가까운 건물 지하로 들어가 있을까?
아니, 안 돼. 화학사고로 발생한 독성가스는 공기보다 무거워서 아래로 가라앉아. 그럼 우리가 그 독성가스를 다 마시게 되겠지?
정말?
응. 그래서 야외에 있을 땐 높은 곳으로 대피해야 돼. 아, 근데 이때 주의할 게 있어. 바람이 부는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대피해야 된다는 거야.
왜?
정말 그러네. 지금도 봐봐. 연기랑 바람이랑 같이 불어오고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연기를 피하려면은 바람이 부는 방향대로 대피해야 돼.
그럼 바람이 저쪽에서 불어오니까 우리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빨리.
다행이다. 연기는 사라진 것 같아.
그러니까 다행이다.